솔라가드 프리미엄 더 LX 전체 55% 진행하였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농도인데요. 제 차량에도 전체 55% 진행했는데 제 거 보시고 괜찮다고 하시면서 똑같이 진행해 주셨습니다. 이번에 들어온 이제 240i는 지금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1호차라고 합니다. 비아메리카 에디션으로 작업 진행해 주셨는데 금액 혜택이 어마어마하죠. 저 흡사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는 M2인 줄 알았어요. 실내 시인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55%는 프라이버시보다는 이제 시인성에 중점을 두고 열차단을 그만큼 뛰어나다는 거. BMW 240i 블랙 차량으로는 이제 우리나라 1호차라고 합니다. 전체 LX 55 작업했고요. 선루프 같은 경우 싱글 선루프인데 퀀텀 52% 밝은 농도로 해주셨습니다. 지금 영상에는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비 오는 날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전면 유리가 solar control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녹색빛이 나와요. 무지개빛보다는 오늘 녹색이 좀 더 많이 띄네요. 55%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실내가 많이 보이진 않네요. 하늘의 반사 때문에. 처음에 들어왔을 때 저는 M2인 줄 알았습니다. 실내 시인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